자, 우리가 아까부터 계속 이 풀이의 흐름이 있다 그랬지, 쌤이, 그지? 거긴 한편에 이야기가 들어있는 거야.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, 무슨 소리지? 나는 그냥 계산 하나하나 이런 거밖에 안 보이는데 라고 생각한다면 물론 그럴 순 있어. 이제 근데 앞으로 꼭 부탁해. 관심을 갖고 자꾸 좀 봐주길 바래. 그러면 여기 보이는 이 그림처럼 <laughs> 볼 줄 아는 사람한테만 보이는 그게 짠하고 보인단 말이야. 근데 거기는 관심으로부터 시작을 하고요. 쌤이 해줄 수 있는 건, 야, 그게 진짜 있어. 한번 들어봐봐 하고 계속 얘기해 주는 거. 계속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거죠. 근데 너가 어느 날 관심이 탁 잘 하고 요령이 생겨버리면 그때부턴 누가 안 시켜도 잘하거든요. <laughs> 나 이제 안 보인다. 옛날에 잘 보였어. 그래서 우리 중학교 때 이거 유행했었거든. 매직아이가. 선생님이 책을 뺏어가. 막 수업 시간에 애들이 갑자기 멍 때리고 이렇게 있으면 <laughs> 선생님이 이렇게 와. 그러면 교과서 뒤에 이거 이렇게 해놓고 보고 있는 거야. <laughs> 재밌었거든. 그러면 뺏겨. 그럼 선생님이 교무실 가서 이거 보고 계신다. <laughs> 교무실 가는데 선생님이 멍 때리고 계셔. <laughs> 되게 웃겼어. 재밌어요. 예. 그래서 아무튼 수학도 이와 같더라. 이 속에 뭔가가 있다는 거죠. 아, 신기했어요. 이거 어떻게 여기에 뭔가를 넣어놓지? 어떤 기술이지? 지금도 나는 무슨 기술인지 잘 몰라. 이 인쇄술이 사진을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 보면 띠용하고 떠오른단다. 아, 오늘 퀴즈 3개 내줄까? 3개 다 맞추면 숙제한 걸로. 아, 이건 좀 멀미 난다, 얘. 멀미 안 나는 거 없나? 이거 예쁘다. <clears throat> 네, 심심할 때 한번 보세요. <laughs> 자, 수학도 이와 같음을 이제 얘기하는 <laughs> 중이에요. 수학과 매직아이의 관련성 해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미적분을 할 때 접선 이야기가 단순히 기술의 파편으로만 보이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. 근데 보려고 하는 사람에게 또 보이게 돼 있다는 거 얘기하고 싶고요. <clears throat>